안녕하세요. 혹시 신과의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신을 아버지가 아닌 친구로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꽤 흥미로운 여정이 될 거예요.
자, 이 책이 시작부터 던지는 질문이 아주 도발적입니다. 신에게 무언가를 요구해도 괜찮을까요? 보통 우리는 기도할 때 겸손해야 한다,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근데 이 질문은 그 생각에 정면으로 맞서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놀랍게도 책에서 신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냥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결과를 얻어낼 최선의 방법이다. 와, 우리가 겸손하게 빌어야 한다는 생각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정말 파격적인 답변 아닌가요? 아니, 근데 왜 이런 파격적인 관점이 필요한 걸까요? 그 답은요, 이 책의 저자가 들려주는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 보편적인 문제 뒤에 있는 한 아들의 인정투쟁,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야기의 주인공, 그러니까 저자는요, 어렸을 때 친구 사귀는 걸 되게 힘들어하면서 깊은 외로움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 바로 이 결핍이 그의 인생 전체를 움직이는 거대한 엔진이 되어버립니다. 그 빈자리를 채우려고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해요. 이 화려한 이력 좀 보세요. 토론 챔피언, 밴드 활동, 신문기자, 라디오 아나운서까지. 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고 인정받고 싶었던 거죠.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이 모든 성취가 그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단단한 갑옷이 되긴 했는데 그 갑옷이 너무 단단해서 오히려 사람들을 밀어내는 벽이 되어버린 거예요. 가까이 다가오질 못하게 말이죠.
그리고 이 한마디가 모든 문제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토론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딱 가져왔는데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난 당연히 네가 그럴 줄 알았다. 그가 정말 원했던 건 트로피가 아니라 아버지의 따뜻한 인정, 바로 그 한마디였을 텐데요.
바로 이거예요. 아버지에게서 채워지지 않았던 그 인정의 그릇을 세상의 성공으로 채우려고 했던 거죠. 어린 시절의 결핍이 평생의 숙제가 된 셈입니다.
자, 이 개인적인 이야기는 이제 더 큰 영적인 차원으로 넓어집니다. 책 속에서 신은 이 문제를 어떻게 진단했을까요? 신의 진단은 놀랍도록 날카롭고 직접적이었어요. 너는 정말로 아버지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 개인의 심리적인 문제가 바로 영적인 문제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기도 모르게 땅에 있는 자신의 아버지를 하늘에 그대로 옮겨놓고 있었던 거예요. 결코 나를 만족시켜주지 못했던 그 아버지를 대하듯 신을 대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건 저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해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지상의 부모님 모습을 신에게 투영하면서 비슷한 영적 장애물을 겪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책 속의 신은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나를 계속 부모로 여기다가는 대단히 쓰라린 경험을 맛보고 말 것이다. 자, 그럼 이 뿌리 깊은 아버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뭘까요? 이 책은 아주 혁신적인 대안을 제시하는데요. 바로 관계의 판 자체를 뒤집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겠죠. 신이 우리의 부모가 아니라면 그럼 대체 우리는 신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냐고요. 아주 자연스러운 궁금증입니다.
책이 제시하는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바로 친구입니다. 이 단어 하나가 위계적이었던 관계를 평등한 파트너십으로 완전히 바꾸어 놓는 거죠.
이 표를 보면 그 차이가 확 와 닿을 거예요. 아버지로서의 신 모델은 위계, 심판, 두려움에 기반하죠. 반면에 친구로서의 신 모델은 어때요? 평등, 연결, 그리고 파트너십에 기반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더 원하시나요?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신과 이런 우정을 맺을 수 있을까요? 이 책은 그냥 개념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7단계의 지침을 제시합니다.
이 단계들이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요. 이게 신과의 관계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맺는 모든 소중한 인간관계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지침인 거죠.
그 여정은 이렇게 구성돼요. 먼저 상대를 제대로 알고, 그 다음 믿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그대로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관계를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고 서로를 도우면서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감사하는 거죠. 하나의 관계가 깊어지는 과정이 그대로 담겨 있지 않나요? 이 깨달음을 통해 저자는 마침내 과거의 족쇄에서 벗어납니다. 평생을 짓눌렀던 그 아버지 문제를 극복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된 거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전 당신과 도움되는 완벽한 우정을 나눌 준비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넘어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겠다는 그의 굳은 의지가 느껴지네요. 이제 이 모든 여정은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우리가 수천 년간 너무나 익숙하게 여겨왔던 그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군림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함께 걷는 친구로. 이 관점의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지 그 생각의 씨앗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